안녕하세요. 저는요 박정사고 하는데요. 오늘은요 저가 처음으로 먹방을 시작했는데요. 밖에 지금 엄마 아빠 먹고 있어서요. 좀 시끄러워도 좀 참아주기 이해해 주 바랍니다. 오늘은 떡볶이로 먹방 할 거거든요. 자, 이제 시작해볼까요? 잘 먹겠습니다. 제가요 매운 걸 잘 못 먹거든요. 그래서요 씻어서 먹겠습니다. 얘도 조금 매워 참 괜찮은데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입이 찢어진 데가 있거든요. 그래서요 따가워서 좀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. 그것도 제발 좀 이해해. 떡볶이는 제일 좋은 거는 매콤하면서 더 땡기잖아요. 그래서 좀 맛있는 것 같고 쫄깃쫄깃한 떡도 있어서 더 맛있는 것 같죠? 여러분. 제가요 조금 안 먹는 편이라서요. 엄마가요 먹방 찍고 나서는 좀 잘 먹었다 생각할 것 같아서 저도 먹방 찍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요 먹방을 찍고 있는데 물에 안 먹어보니까 그래도 뭐 괜찮죠? 이따가 되면 조금 괜찮아지고 애들 매운 거 먹으면 속이 따끔말다 있잖아요.
저도 그럴 때 많았거든요, 애기 때. 근데 요즘 별로 안 그렇던데 지금도 약간 따끔따끔한데 입이. 그러면서 애들이 매워지. 네, 여러분들도 애기 때 그런 적 있어요? 저가요 먹방 요즘 보거든요. 우연봐도요, 자기 혼자 있을 때 방에서 쩍쩍 소리 나잖아요. 그게 익숙해서 그렇고요. 그리고 그렇긴 그렇는데 밖에서는 별로 안 그렇거든요. 아, 매워. <laughs> 물이 지금 없어가지고. 안녕하세요. 저는 1학년 1반 박정수라고 해요. 오늘은 뭐 할 거냐면요. 저는요, 어디 학교에 다니면 성원초등학교에 다니는데요. 저희 집은 서안 이다음에 살고요. 저 오늘은 뭘 할 거냐고요? 먹방을 찍을 건데요. 제가 하도요, 먹방 좋아해서요. 밥을 제가 안 먹거든요, 좀. 그래서요, 엄마가요, 먹방 지금 많이 먹을 거라 생각해서요, 제가 먹방 찍고 있는데요. 자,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 처음이라서요. 바깥에 지금 아침이거든요. 제가 아침에 지금 먹방 찍고 있는 거. 그래서 시끄럽죠. 시끄러운 것도 좀 이해해주면 네, 해주세요. 자, 이렇게 떡볶이랑 물, 제가 매운 걸 못 먹거든요. 애들 매운 거 먹으면 속 시려가지고 이렇게 되잖아요. 떡볶이, 물, 여기 그냥 먹는 물, 여기에는 떡볶이 식는 거예요. 저 일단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제가요, 얘기하면 떡볶이가요, 그 단점이 있잖아요. 매운 거랑 매콤한 거 하면서 더 땡기고 맛있잖아요. 그래서요, 이거를 떡볶이를 먹을 거예요. 잘 먹겠습니다. 저 오뎅 좀 좋아하고요. 오뎅 좀 씻어서 먹는 것도 좀 나쁘진 않아요. 이게 매운 떡볶이 같은데 그래도 맛있긴 맛있네요. 제가요 그렇게 많이 먹는 편이 아니라서요. 이거 다 못 먹을 수도 있고요. 다 먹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요, 다 못 먹으면 좀, 네, 해주세요. 이해 좀 해주고요. 그래도 제가 유튜브에 올릴 거니까, 제가요 <laughs> 유튜브에 처음 올려가지고, 네. 그리고요, 버튼, 이거 잘했어요, 못했어요, 또 가끔씩 보다가 좀 잘했으면 잘했어요 버튼 좀 눌러주고요. 못했으면 못했어 누르면 어쩔 수 없는 거지. 못했어요. 한번 모르고 눌렀잖아요. 그러면 한 번 더 누르면 없어진다 말씀 알고 계셨어요? 좋은 걸 많이 누르면 좋은 게 또 없어지고 또 없어지고 이렇게 되니까, 자기가 눌렀잖아요? 그러면 또 한 번 더 누르면 또 올라간 줄 알았잖아요. 그러면 없어져요. 자기가 누른 게. 그리고요, 나빠요. 누르면 또 어쩔 수 없지 뭐. 제가요, 유튜브에 한 개쯤 올렸단 말이야. 화장하는 게 있어서 저는 화장하는 거는 별로 안 좋고요. 화장하는 건 별로는 싫어요. 화장하는 건 별로 한 번 찍었는데 이상하게 하잖아요, 애들은. 그래서요, 저가요, 먹방을 찍기로 했습니다. 먹방! 먹방이 왔어요. 먹방이 왔어요. 제가 새로 지은 노래예요. 완전 이상하죠? 아까 전에 준비물 얘기해줬는데요. 못 들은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한 번 더 얘기해요. 떡볶이 안에는 뭐 오뎅이랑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. 그리고 저는 매운 걸 못 먹어요. 그래서 그냥 씻을 수 있는 물, 그 다음에 이거 먹는 물. 이렇게. 씻어도 혹시나 매울까봐 물도. 그리고 애들 물 먹으면 좀 매우면 속이 따갑잖아. 그러면 네. 속이 따가우면 속이 쓰러지니까 영상이 길어질 것 같네요. 저거요. 조금은 먹지는 별로 안 먹고 좀 느리게 먹거든요. 그래서 먹고 난 뒤에 얘기해줄게요.